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해야신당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궁금한 게 뭘까요?
어떤 젊으신 분이 올려주셨어요.
네. 네.
뭐라 했냐면, 어, 상갓집 가도 돼요.
아,
상갓집 갔다 와서 귀신이 붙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아, 네네네.
너무 궁금하다고 답변을 명확하게 좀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네요.
네. 네. 자, 우리 선생님부터 얘기해 볼까요?
근데 저는 뭐 상갓집을 뭐 갔어도 뭐 붙었다 안 붙었다 이런 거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지금 무당이지만 무당 되기 전에도 어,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간혹가다 좀 뭔가가 이렇게 찝찝함이 느낄 때는 있죠.
네. 아, 네.
찝찝함이 느낄 때. 그게 이제 나한테 그런 거보다는 주변에서 들리는 말에 뭐 모서리 앉지 말아라.
네. 아, 맞아요.
하토 치다가 하토장을 뒤집어 놓으면 안 된다.
네. 상갓집 갈 때 가위 들고 가라. 이런 것도 많잖아요.
어, 그리고 뭐 걸쭉한 거 먹지 마라.
네.
재수없다.
네.
어, 탈난다.
네.
그리고 절대 가서 너는 아프니까 절은 하지 말아라.
네.
상주를 만나지 뭐 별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그리고 저는 또, 어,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네.
제가 이제 조금 공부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를 안 가려고. 근데 우리 선생님이 왼발부터 들어가라. <laughs> 팥은 네 나이 수대로 가져가라. 그래서 저는 진짜인 줄 알았어요.
아, 아, 네.
아, 그러면 귀신을 다 쫓는구나. 뭔지는 모르지만.
네. 네.
그래서 왼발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착각하고 오른발부터 들어가가지고 다시 나가서 왼발부터 들어갔다가 화장실 갔다가 이렇게 간 적도 있고.
네. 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어리석은 짓이야.
네. 아, 근데 일반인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리고 또 더 나이 드신 분들은 그 꽃게 있죠.
네. 네.
꽃게 개다리가 제일 많이 하- 알고 계신 분들이 왕소금하고 고춧가루, 후춧가루, 그 다음에 개다리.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서야 한심하다는 거를 이 개다리에 깨달음을 얻었어.
네. 네. 일단 상가집에 가도 돼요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선생님이 어떻게 대답해 드릴 것 같아요?
아, 저는 그냥 가도 별 문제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뭐 신가물이라던가 조금 뭐 내가 탄다, 너 탈 수도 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예전에는 이제 뭐 무당이 안 됐다 그랬을 땐 가지 말아라 그랬겠지만 지금은 오세요.
네.
제가 떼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 좀 신가물 있으신 분들은 그런 이제 상갓집 갔을 때 그쪽 조상님을 느낄 수는 있어.
그렇죠.
네. 근데 그쪽 조상님, 뭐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를 내가 데리고 온다 또는 그 근처 귀신들을 내가 붙어가지고 온다. 그러니까 상갓집 가는 곳에는 뭐 애기 낳는데 가지 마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 임산부 만나지 마라. 이거 다 개뻥이야.
맞아요.
이럴 수는 있어요. 저쪽에 할머니를 내가 미리 느끼는 거야.
그렇지.
네, 미리 내가 꿈에서 꾸면서 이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또는 갔다 오고 나서도 그런 분을 느낀다고 하면, 그러면 나도 이제 친구 할머니가 비슷한 느낌의 이제 우리 집 할머니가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어, 우리 할머니도 자기 좀 알아달라 또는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약간 같은 작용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결론은 상갓집 가도 되고 대신에 이제 조상님들이 우리 쪽 조상님들이 좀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드신 분들은 상담하러 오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 그 정도까지 느끼려고 하면 이런 기운의 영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일반으로서의 살기가 힘들지 않나.
네, 네, 네. 아예 그래도 일반인들도 느낄 건 다 느끼더라고 보니까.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상갓집 갔다 왔는데 계속 꿈을 꾼다. 그분은 꿈을 꾼다. 이러면 우리가 하는 얘기 있잖아요. 야, 너희 친할머니 언제 돌아가셨어? 뭐 이모 할머니 언제 돌아가셨어? 그분이네. 딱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느끼는 것까지는 할 수 있지만 그분이 도대체 어떤 분인지 이런 거나 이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우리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과거에서부터 문제되었던 나의 조상님들이 상가집에 갔다 옴으로써 더 이제 더 자극을 받고 이제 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면서 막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그게 어, 그렇게까지 되려고 그러면 이 상갓집만이 가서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전부터 작동을 했는데 못 알아줬다가 어, 상갓집을 가고 나니까 내가 재수가 없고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건 그래요. 네. 그쵸. 계기인 거지, 계기. 네. 네.
이렇게 짜맞추는 거예요.
네. 아, 근데 보통 그렇게 짜맞추잖아요.
이게. 어.
그렇게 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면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일반인들이 그냥 봤었을 때 주변에서 정보들을 너무 많이 틀린 정보들을 듣다 보니까 이거는 상갓집에서 이렇게 갔다 오고 나서부터 이렇게 됐다.
네. 네. 맞아요. 네. 어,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우리는 퇴 말해야 되니까 굿하세요. <laughs> 이런다던가 야 귀신 붙어왔네 이렇게 얘기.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틀린 말은 붙어왔다 보다는 그냥 내가 돌아가신 가족이 지금 거기 갔다 옴으로써 많이 활성화되지 남의 조상 남의 귀신 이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또는 그럴 수도 있지만 잠시 잠깐이야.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 거지.
음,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어 이거를 또 무당이 되면서 이거는 한 가지 또 깨달은 건데요.
네. 네.
어 일반인들이 상갓집 갔다 와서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요새는 정보들이 인터넷 시대다 보니까 이거를 치면은 다 조회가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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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궁금증이 해소가 되다 보니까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상도 있어요.
네.
분명.
맞아요.
맞아요.
이럴 것이다.
네.
이렇게 됐을 것이다.
맞아요.
라는 그런 가정하에 이거를 짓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단정 짓지 마시고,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말이 돌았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맞아요.
그래서 고민하시지 마시고 헛소문으로 주변에 계신 분들 힘들게 만들지 마시고 상담을 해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최고의 현명한 판단이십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미래보살 인천 신포동 혜화신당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